오늘 본문 말씀은 레위기 23장 34절에서 43절 말씀입니다. 제목은요, 조금 긴데 절기로 보는 초림과 재림 가로하시고 초막절 또 이렇게 붙이시고 추수감사절입니다. 미리 교육장님들이 보내주시지 않으셨나요? 한 번 더 불러드릴까? 절기로 보는 초림과 재림, 가로하시고 초막절, 또 추수감사절. 레위기 23장 34절에서 43절 조금 긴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23장 34절 말씀. 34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7월 15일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7일 동안 지킬 것이라. 첫날에는 성회가 있을지니 너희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7일 동안에 너희는 화제를 여호와께 드릴 것이요 제8일에도 너희에게 성회가 될 것이며 화제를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거룩한 대회라. 너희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 너희는 공포하여 성회를 삼고 번제와 소제와 희생과 전체를 각각 그날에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안식일 외에 너희의 헌물 외에 너희의 모든 서원 예물 외에 너희의 모든 낙헌 예물 외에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니라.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7월 15일부터 7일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제8일에도 안식할 것이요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 가지와 무성한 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7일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너희는 매년에 7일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로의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7월에 이를 지킬지니라. 너희는 7일 동안 초막에 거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초막에 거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목사님 말씀 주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절기 일곱 번째 시간이죠. 초막절입니다. 마지막 시간인데요. 초막절은 유월절과 칠칠절과 함께 3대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일곱째 절기 중에 맨 마지막 절기이기도 하죠.
이 초막절을 보게 되면 7이라는 숫자가 세 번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7월에, 그러니까 7월 15일이죠. 초막절은. 7월에 7일 동안, 그리고 일곱 번째 절기라는 점입니다. 7은 하늘의 삼수와 땅의 사수가 합쳐져 완성의 의미를 갖는 숫자입니다. 사실 이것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완성되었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절기를 잠시 살펴보게 되면은 1월 14일이 유월절이죠. 유월절. 그러니까 출애굽할 때 10가지 재앙을 쏟아붓고 마지막에 피의 재앙, 그러니까 어린 양을 유월절 날 1월 14일 날 잡은 다음에 문주와 설주에 이렇게 바르고 나서 그 천사가, 죽음의 천사가 넘어갔다 그래서 유월절이죠. 이것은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 상에서 어린 양이 되어서 그 이스라엘 백성을, 그러니까 인류의 죄를 파하고 구원할 것을 예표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이 1월 15일부터 7일간 지키는 무교절입니다. 이 무교절 기간은 우리가 공부를 했지만 예수님이 무덤 속에 계시는 기간이죠. 근데 실상은 예수님은 생명 자체이기 때문에 무덤에 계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노아 시대 때 홍수로 죽은 사람들은 전도하러 갔다 그랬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9절에서 20절에 그 말씀이 있죠. 그리고 1월 16일 날이 초실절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나타내죠. 그러니까 첫 곡식 한 단을 흔들어서 요제로 흔들어서 바치는 것은, 이것은 예수님이 부활을 할 때 그때 여러 사람들이 함께 부활을 한다는 걸 나타내는 그러한 절기죠. 그 실상도 그랬고, 마태복음 27장에 보면은 휘장이 찢어질 때 바위가 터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나서 거룩한 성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다 그랬거든요. 부활한 거죠. 그게 바로 초실절입니다. 그리고 초실절 다음에, 그러니까 무교절 7일이 지난 후에 50일째 되는 날이 칠칠절입니다. 칠칠절, 성령이 강림했을 때죠. 오순절 다락방에서. 칠칠절은 바로 성령 강림을 예표하는 겁니다. 앞으로 그런 일이 있을 거라고 이 절기를 갖다가 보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7월 1일은 나팔절입니다. 나팔. 예수님이 나중에 재림해서 오실 때 나팔을 불고 오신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건 이제 재림을 나타내는 절기가 바로 나팔절이죠. 그리고 7월 10일이 속죄일입니다. 재림했을 때 우리의 죄가 완전히 속해져가지고 변화의 반열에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초막절 7월 15일입니다. 이건 바로 천국 입성을 나타내는 것이죠. 초막절이 일곱 번째 절기이면서 7월 15일에 지키고 7일 동안 지키는 7이 세 번 나오는 절기입니다. 이것은 바로 초막절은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 선택된 백성들을 수확한다는 완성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숫자에는 많은 의미가 있죠. 1이라는 숫자는 하나님을 얘기하지만 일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2라는 숫자는 분리라는 의미도 있지만 증거의 수기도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3이라는 숫자는 부활을 의미하죠. 하늘의 수이기도 합니다. 3일 만에 부활하셨고 성부, 성자, 성령, 하늘의 수죠. 그리고 4라는 숫자는 동서남북 땅에 편만한 수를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첫 번째 창조의 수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왜? 넷째 날 1월 성신이 창조가 되었거든요. 그리고 5라는 숫자는 은혜의 수입니다. 은혜. 오순절 성령 강림, 바로 그 5라는 의미의 오순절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리고 6은 타락의 숫자입니다. 이건 사단의 숫자죠. 그리고 7은 완전수, 온전수, 하늘과 땅이 합쳐진 수, 끝맺은 수죠. 그리고 8은 새 창조의 수를 얘기합니다. 노아의 여덟 수, 새 창조. 그리고 9는 성령의 열매를 얘기합니다. 갈라디아 5장 22절에서 23절에 보게 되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하면서 9가지 성령의 열매가 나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그래서 9는 성령의 열매의 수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10은 만수죠. 완전수입니다. 하나님 창조의 완성적 의미, 바로 실수죠. 그래서 창세기 2장 1절에서 2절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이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에 이를 때에 마치니, 하나님의 창조 역사가 7일째 맞춰졌기 때문에 완전수, 하나님의 그 구속 역사가 이루어지는 때는 칠수로서 표현이 대부분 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칠수를 완전수라고 얘기하죠. 희년도 7년이죠. 7년씩 7번. 희년. 레위기 25장 8절에 보면은 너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7년이 7번인즉 안식년 7번 동안 곧 49년이라. 49년 되고 나서 그 다음 해가 50년째 되는 해가 희년입니다. 이 희년의 기쁨은 바로 천국의 기쁨을 의미하죠.
희년은 왜 천국의 기쁨을 의미하는가? 희년이 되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땅을 가지고 있었는데 돈이 궁해가지고 이 땅을 팔았어요. 그래서 딴 사람이 내 땅을 가져가고 나한테 돈을 빌려줬는데, 그런데 희년이 되면은 아무 조건 없이 그 땅을 다시 나한테 줘야 됩니다. 참 좋은 법이에요. 우리나라에 그런 법 있으면 참 좋겠는데 <laughs> 없더라고요. 그리고 종들도요, 집에서 부리는 이러한 종들도 희년 되면 다 놓아줘야 돼요. 그러니까 종이 아 나는 그냥 주인 집에 있겠습니다 하면은 그 증표를 이제 귀를 뚫거든요. 그러면서 그러면 너는 희년에 안 나와도 좋다. 이게 또 희년의 법입니다. 무조건 땅이며 종이며 다 해방이 돼요. 그러니까 이 희년은 바로 천국을 상징하는 거죠. 천국은 죄의 종, 세상의 종, 그리고 또한 우리가 천국의 땅을 확보할 수 있는 기업을 얻을 수 있는 그 의미가 바로 희년입니다. 그러니까 희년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완성, 천국의 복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천국의 기쁨과 희락의 그림자, 그러니까 매인 것이 놓여지고 깨진 것이 다 회복이 되는 것이 바로 희년입니다. 6일 동안 일하고 7일째 안식하라 그랬거든요. 출애굽기 20장 8절에서 11절에 보게 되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제7일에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아들이나 딸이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모두 아무 일도 하지 말고 안식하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6주 일하고 7주에 또 안식하라고 레위기 23장 15절에서 16절에는 나와 있죠. 근데 성경에도 이렇게 7일 갖다 자꾸 얘기를 할까요? 또 6개월 일하고 7개월째는 쉬라고 레위기 23장 24절에서 27절에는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년 일하고 7년은 또 쉬라고 레위기 25장 2절에서 5절은 또 말씀하고 있죠. 자, 예수님이 이제 부활 승천하신 후에 성령의 시대가 올 것을 알려주는 게 바로 또 77절입니다. 77절, 아까 말씀드렸죠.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맞습니다. 7월 1일 나팔절, 7월 10일 속죄일, 그리고 7월 15일 초막절. 이건 바로 천국의 완성을 보여주는데, 이렇듯 절기는요, 예수님의 구속사역의 시작과 그리고 결국 완성, 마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월절부터 시작해가지고 초막절까지.
초막절은 초막에 거하는 절기입니다. 레위기 23장 40절에서 42절에 보게 되면요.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가지와 무성한 가지와 시내버들을 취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7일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너희는 매년에 7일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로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7월에 이를 지킬지니라. 너희는 7일 동안 초막에 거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할지라. 빠지면 안 돼요. 이스라엘 난 자는 모두 다 초막에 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초막절 첫날에는 종려나무 가지와 버드나무 가지로 초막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해에 수확한 각종 열매와 곡식, 포도, 기름 등을 하나님께 드렸던 절기죠. 이것은 또한 구원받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장막, 곧 천국에 거할 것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초막, 뜻이 무엇인가요? 초막, 덮다, 숨기다, 자신을 숨기다 라는 뜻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그러니까 광야의 햇빛과 바람, 비바람 등을 피해서 임시에 거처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초막입니다. 천국은 바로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이 땅의 모든 환난과 진고, 사망까지도 사라지고 그 환난을 다 덮어버리는 것이 바로 천국이라는 것을 보여주죠. 이 땅의 요란함이 천국에는 없다고 히브리서 12장 26절에서 29절에는 말씀하고 있죠. 그때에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가라사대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치 아니하는 것을 영존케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들 곧 만든 것들의 변동될 것을 나타내니라. 한 번 땅이 진동한답니다. 한 번은 진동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동치 못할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히브리 10장 26절에서 29절에는 그 말씀이 있죠. 사실 우리 신앙은요, 천국을 바라보는 그 눈 높이만큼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23절에서 24절에 보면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는데 보이는 소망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천국의 소망, 그 소망을 가지고 있을 때 신앙은 자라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초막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일까요? 레위기 23장 40절에 보시면은 첫날에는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가지와 무성한 가지, 시내버들을 취하여 너희 하나님 앞에 7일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한 해 농사 끝나고 각종 곡물과 과일 등의 수확을 끝내고 그것을 저장한 후에 수장절이라고 하죠. 그래서 초막절에 저장한다, 수장절. 저장한 후에 출애굽 직후의 광야 생활을 기념하고 그리고 감사의 뜻으로 드리는 제사. 그래서 지금은 이게 추수감사절이죠. 내일 모레가 추수감사절인데 초막절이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때 백성들은요, 나무가지, 특히 종려나무가지들을 초막을 짓고 그곳에서 7일 지냈다고 했는데 종려나무가지는 평화를 상징합니다. 화평을 얘기하는 겁니다. 무성한 가지는 곧 성도의 신앙의 모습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무성한 가지. 시내버들은 영원한 복음을 상징하는 거죠. 영원한 복음. 또한 메마른 광야에서 초막집은 그 광야 허허벌판에 그 초막이 딱 있으면은 그것은 바로 아름다운 천국을 상징하는 것이죠. 초막에는 각종 나무 열매들을 하나님께 드렸는데 옥수수, 포도, 기름, 포도, 무화과 등을 드렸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광야의 위험하고 거친 사막에서 풀 한 포기 없지만 그 사막 한가운데 초막을 지어놓고 거기에 가면 먹음직한 무화과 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천국을 상징하고 또한 구원받은 성도들을 갖다가 나타내는 것입니다. 천국은 어떠한 모습이라고 나와 있나요? 계시록 7장 9절에 보면 그 말씀이 있죠. 이 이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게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대환란 속에서 나온 자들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죠. 종려나무가지를 들고 바로 이 모습이 천국과 평안이 있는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14장 15절에서 16절에 보게 되면요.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네 낫을 휘둘러 거두라. 거둘 때에 이르러 땅에 곡식이 다 익었음이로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마태복음 13장 30절에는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어라. 추수 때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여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되 단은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리라 하리라. 지금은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지만은 누가 올바른 신앙의 자세를 갖고 누가 잘못된 신앙의 자세를 갖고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이처럼 마태복음 13장 30절 말씀처럼 우리를 가르고 있습니다.
그 계시록 11장 1절을 보게 되면 성전을 측량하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 측량의 목적이 뭐죠? 첫째, 구원받을 자를 미리 파악하기 위해서. 두 번째, 순교자의 수를 파악하기 위해서. 그래서 측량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는 언제 측량이 되느냐? 우리가 살아있을 때 측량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눕거나 앉으나 먹을 때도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그러니까 먹거나 마실 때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떠한 마음가짐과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았는지 그게 생명책에 다 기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아있을 때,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나그네처럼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얘기가 지금 우리에게 바로 적용이 되는 거죠. 죽고 나서 되는 게 아니라 살아있을 때 결정이 납니다. 그래서 딱 살아있고 난 다음에 딱 죽게 되면은 마지막 때는 총부활이 있거든요. 총부활이 있을 때 의로 죽은 사람은 부활한 다음에 의의 열매를 천국에 들어가는 거고, 악하게 해갖고 악하게 살다가 간 사람은 악으로서 심판의 부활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측량하고 있는 거죠. 자, 초막절에는 많은 열매를 하나님께 드려졌습니다. 또한 이 초막절의 행사 중에 특이한 점이 있다면 물과 불의 잔치가 있다는 겁니다. 물과 불. 그러니까 7일 동안 초막에 거하면서 물잔치와 불잔치를 행했다고 그랬습니다. 이는 광야에서 40년 동안 이들이 방황을 할 때 하나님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보호해 주신 것을 바로 기념하는 절기이기도 합니다. 이때 물잔치는 어떻게 했냐면 기드론 시내에 가서 물을 길어다가 제단에 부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불잔치는 시작한 날로부터 7일간 마지막 날까지 초막 근처가 환하게 보이도록 밝게 불을 지피고 이러한 불잔치를 했다고 합니다. 사실 광야에서 가장 큰 고통이 있다면요, 물이 없는 거죠. 물이 없어가지고 갈증이 나는 고통, 배고픈 고통보다 더 심한 게 바로 갈증이 나는 고통이죠. 그리고 사막은요, 낮에는 40도, 50도까지 올라가지만 밤에 해가 떨어지면 영하로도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불이 없어가지고 추위에서 떠는, 또한 어둠 속에서 떠는 두려움.
바로 이 두 가지 고통을 생각하고 물잔치와 불잔치를 갖다가 벌였다는 것이죠. 이게 신약에 와서는 물과 불은 말씀과 성령을 상징을 하죠. 에베소 5장 26절에 보면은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사도행전 2장 3절 보게 되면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초막절에는요 천국을 상징하는데 말씀과 기도로 깨끗해지고 그리스도의 영이 있어야지만 초막절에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초막에. 말씀은 곧 죄를 씻어버림을 의미합니다. 불은 태우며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초막절의 물과 불잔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시는 말씀과 성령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진정한 초막절은 말씀과 성령을 받아야지만 초막절을 지킬 수 있는 것이죠. 그냥 날짜로 추수감사를 지키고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걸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영적 상태를 점검해보고 우리의 소위를 돌아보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건지, 그러니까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고 하루하루 근신하면서 살면서, 그리고 유다서 1장 20절 말씀처럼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건축하면서 에베소 4장 13절 말씀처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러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한 가지 알 것은요, 그 히브리서에 보게 되면 그 말씀이 있죠. 우리가 지금 계주하는 마지막 주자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공을 못하면은 지금까지 왔다 간 모세며 노아며 베드로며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지금 우리를 조마조마하면서 쳐다보고 있답니다. 왜? 계주의 마지막 주자가 1위로 골인을 해야지만 그 나머지 같이 뛰었던 사람들이 다 성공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어떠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냐면은 요한복음 14장 30절 말씀에도 있지만은 세상 임금에게 지금 내어줬기 때문에요. 세상은 지금 갈 때까지 갔어요. 그리고 아담을 유혹해가지고 타락시킨 게 뱀이거든요. 근데 마지막 때는 우리가 싸울 사람이 뱀 하나가 아닙니다. 사단과 옛뱀과 용이라고 했어요. 근데 미카엘 선지자가 하늘에서 이들을 갖다가 싸워가지고 이겨서 이들이 내려왔지 않습니까? 어디로 갔느냐? 사람 마음속에 다 들어갔어요. 하늘에 있지 못하고 마음속에 다 들어와서 싱숭생숭 믿지 못하게 만들고 세상에 귀가 가려워가지고 스승을 많이 두게 만들고 해가지고 지금도 실족하는 자를 찾고 있는데 이것들하고 싸워서 이기는데 어떻게? 히브리 12장 5절인가요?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지 않았다고 질책을 하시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우리 원수 사탄 마귀를 발등상에 놓을 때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싸워서 이겨야지만 지금까지 믿음의 선진들이 다 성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어깨가 무겁습니다. 믿음의 어깨도 무겁고 구속사의 완성을 이뤄야 될 책임도 우리한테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믿음의 선진들이 박수를 치고 다 승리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 평강의 성도들 또한 3대교구 하루하루 살아가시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지만은 그때마다 불평불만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고 선으로서 악을 이기라 그랬잖아요. 근신하고 깨어 기도하면서 말씀으로 거룩해지고, 그리고 자꾸 악한 것은 제하여 버리면서 하나님의 영을 받도록 기도하고 힘쓰고 애쓰는, 그래야 하루하루의 삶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라 하는 삶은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